네, 안녕하세요. 직장인 경매초보 락유입니다. 벌써 12월 이제 중순에 다 와가고 있는데요. 이제 이틀 뒤, 그러니까 12월 14일 월요일 날에는 이제 대전의 대덕구에 있는 금강 엑슬루 타워가 이제 입찰일이에요. 그래서 지난번에도 이 물건에 대해서 한번 리뷰를 했었는데 이 물건이 얼마에 낙찰이 될지 사실 좀 궁금하기도 하고 한 번 더 이제 이틀밖에 안 남았기 때문에 한 번 더 한번 살펴보려고 합니다. 자, 여기는 이제 대덕구 쪽에 신탄진 IC, 그러니까 대전에서 청주, 서울 가는 방향에 이렇게 가다 보면요, 항상 보이는 건물이에요. 이렇게 높은 고층 이제 아파트고요. 대략 한 4, 50층, 뭐 40층 이상 될 것 같아요. 40층 넘을 것 같기도 한데 굉장히 높은 건물이고 25.6평이 나왔는데 이게 감정가가 2억 7,900밖에 안 돼요. 1억 9,500에 지금 나와 있는데 한번 유찰이 돼서 사실 지난 11월 9일 날에 낙찰이 됐어도, 그러니까 100%의 낙찰이 됐어도 그렇게 비싼 금액은 아니었다라고 보여지는 물건인데 어쨌든 지금이 나와 있다라는 거. 자, 그래서 이게 저번에도 말씀드렸지만 감정가가 2020년도에도 2억 7,900인데 8년 전 2012년도에도 2억 6,200이에요. 그러니까 1,000만원, 2천만원 밖에 안 올랐어요. 이게 왜 그러냐면 이게 오랫동안 이 동네가 이제 그렇게 좀 뭐라 그러죠? 대전 중심부하고 꽤 거리가 멀고 그러니까 주변의 입지가 뭐 엄청 훌륭하진 않아요. 사실 뭐 고속도로 타는 거 외에는 뭐 대전역이라든지 대전 버스터미널이라든지 또는 어떤 관공서 이런 것들하고 굉장히 거리가 멀고, 특히 도심 중심부와는 굉장히 멀기 때문에 좀 이런 입지적인 부분이 이런 어떤 가격을 올리지 못했던 것 같고요. 자, 여기 주변에 한번 보시면은 2300세대로 굉장히 큰 단지죠. 굉장히 큰 단지고, 자, 보시면 84제곱미터니까요. 지금 이걸 한번 다시 한번 볼게요. 이게 지금 84제곱미터를 보면 물건이 벌써 아까 얼마라 그랬죠? 2억 7,900이라 그랬죠? 감정가가 현재는 1억 9,500, 한 2억이라고 할게요. 지금 이 물건이 50층까지 있네요. 50층까지 있는 건물이 한 10동, 12동, 12동 있으니까 얼마나 크겠습니까? 지금 3억 4, 저층부가 3억 4천이고 우리는 고층부죠. 3억 8,500. 3억, 고층부는 3억 8,500이고 저층부는 3억 4천 정도 되는 것 같아요. 중간은 3억 6천, 6천. 그러니까 이제 높이에 따라서 저층부는 3억 4천, 중간은 3억 6천, 고층부는 3억 8천 정도 되는 거라고 보여지면, 우리는 지금 이게 감정가도 현재 시세보다는 1억이 낮게 나와 있다. 물론 이게 호가라서 그럴 수도 있겠지만 실거래를 한번 볼게요. 3억 5천에 거래가 됐죠. 아, 3억 4,500 이렇게 거래가 됐죠. 층수는 알 수가 없고요. 3억 5천에도 거래가 됐죠. 42층이. 네, 이렇게 보여지는 걸 보면 대략적으로 3억 한 4,500에서 3억 한 5천, 그러니까 3억 한 4, 5천 정도는 될 수 있다. 그러면은 한 저층부 금액 정도는 받을 수 있다라는 얘기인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한 7천만 원 정도가 감정가 대비 더 낮게 나와 있습니다. 그래서 저는 이 물건이 굉장히 좋아 보이고, 이게 아까 말씀드렸다시피 위치적으로 그렇게 좋지가 않기 때문에 되게 오랜 기간 거의 유지였어요. 유지. 그러니까 전체 이 어떤 추세선을 보시면 2020년도부터 조금씩 오르더니 최근에 좀 많이 올랐죠. 사실 그 전에 뭐 되게 장기간 동안에는 금액이 오르지가 않았어요. 네, 보시는 것처럼 거의 한 5, 6년을 뭐 거의 가격이 떨어졌으면 떨어졌지 더 오르진 않았단 말이죠. 하지만 이게 2020년도에 들어서 급격하게 상승을 했어요. 그래서 지금 제가 볼 때는 이게 무주택자라고 하시면 이거를 한번 샀다가 뭐 내년 6월부터 이제 양도소득세가 바뀌죠. 양도소득세가 바뀌기 때문에 6월 전에 이걸로 한 바퀴 빠르게 단타로 도시고 다시 한번 대전 내에 좋은 아파트로 또 한번 이렇게 도전해 보시면 좋을 것 같고, 지금 이 대전 여기 대덕구가요, 이제 조정지역이 되면서 사실 투기 과열지구는 아닌데 조정지역이 됐더라고요. 원래 대덕구 제외한 줄 알았는데 어쨌든 대덕구에서는 지금 1주택은 50, 2주택 이상은 40% 대출이 나온다고 합니다. 그래서 이거는 제가 은행에서 직접 한번 주담대 문의를 드렸다가 말씀을 이제 제가 들은 건데요. 그래서 최소 40에서 50%는 나오기 때문에 이게 3억의 낙찰을 받는다라고 하면 최소한 1억 5천 정도는, 네, 1억 6, 7천 정도는 있어야겠죠. 그래서 이 물건이 얼마에 낙찰될지는 제가 알 수가 없으나 <clears throat> 저라면은 뭐 대략 뭐 한 지금 시기로 보면은 한 3억에도 한번 써보면 낙찰을 받을 수 있지 않을까라고 조심스럽게 말씀드려보고요. 근데 물론 이 결과는 아무도 알 수가 없어요. 아무도 알 수가 없고, 뭐 2억, 사실 감정가만큼만 받아도 대박이죠. 지금 현재 시점으로 보면요. 감정가에서 3억 사이, 그러니까 2억 8천에서 3억 사이에 쓰면은 낙찰가가 나오지 않을까라고 조심스럽게 예상을 해봅니다. 그래서 한번 여러분들도 이런 물건은 얼마에 낙찰이 될지 한번 예상을 한번 해보시고 나중에 결과를 한번 보셨을 때, 아, 이 정도의 갭이 있구나, 이 정도의 차이가 있구나라는 걸 한번 더 이제 한 번 더 알고 지나가시면 나중에 다른 물건을 또 쓰실 때 조금이나마 도움될 것 같아서 준비해봤습니다. 네, 그러면 네, 들어주셔서 너무 감사합니다.